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오늘부터 심화 일원 문제풀이 과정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풀이하는 문제는 제가 이 학원에 교부하는 문제예요. 학원의 학생들에게 이제 수업, 본 수업 시작하기 전에 와서 지난주 다뤘던 내용을 복습하게 하기 위해서 나가는 문제인데 여러분들도 같이 이것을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문제풀이 일에서는 네 가지 테마로 이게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먼저 토지 등록의 기본 원칙과 그 다음에 지번, 지목, 경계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 문제 보겠는데 공간정보의 구축, 자, 공, 공간정보법 이렇게 하는 거죠. 공간정보법상 토지조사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자, 틀린 것은 했습니다. 일 번은 우리 법에 있는 규정을 그냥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자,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는 자, 토지 이동이 있을 때 소유자 신청을 받아서 자, 지적소관청이 결정을 한다. 끊어요. 그런데 신청이 없다면 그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맞는 거죠. 제가 지금 줄치는 거, 줄친 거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장관은, 자, 여러분 장관은 모든 토지. 우리 지적법에서 장관 그러면 당연히 국토교통부 장관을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모든 토지는 장관이 필지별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 등을 조사 측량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해야 됩니다. 이번 문장을 출제할 때 포인트는요, 이 장관하고 모든 토지예요. 뒤쪽에서는 사실 크게 고칠 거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지문 보시면, 자, 지적소관청은 토지 이동 현황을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토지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 결정할 때에는 자, 이 토지 이동 현황 조사계획 수립해야 되죠. 이것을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받아라. 이게 틀린 거예요. 우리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 중에서 자, 시도지사 승인사항은 딱 세 개밖에 없잖아요. 반지축, 반출, 지번 변경, 축척 변경. 그 세 가지만 시도지사나 대도시장의 승인을 받지 이것은 승인받는 사항 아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요. 그리고 이 계획을 수립할 때 이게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인데 이, 이 동을 이용이라고 바꿔서 틀리게 내는 경우도 있다 라고 말했었죠. 사 번. 자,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은 시군구별로 수립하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읍면동별로 수립할 수 있다. 왜 시군구별로 수립을 하느냐? 이 계획 수립자가 지적소관청이잖아요. 지적소관청이다 보니까 자, 소관청은 특별자치시장이나 시장, 군수구청장, 그래서 시군구 단위로 수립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 번 소관청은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결과에 따라서 토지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 결정할 때에는 이에 따라 지적공부 정리해야 된다. 그렇죠. 직권 정리할 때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이 자, 지적공부 정리한다 이렇게 끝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삼 번 같은 지문 반지축 알고 있다면 정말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죠. 자, 그럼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정보법상 지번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것은 하고 물었네요. 자, 지번. 자, 분할의 경우 분할 후 필지 중 주거나 사무실 건축물이 있다. 자, 여러분 분할이 나왔는데 지번에서요. 자, 지번 문제에서 분할이 나왔어요. 그런데 문장 중에 건축물이 나옵니다. 그럼 딱 한 단어만 찾으면 된다 그랬죠? 여기 우선하여. 그래서 분할, 건축물, 우선하여 이 세 단어가 나오면 이 문장은 당연히 맞는 것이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제대로 포인트를 찍고 암기해가지고 푸는 것이다. 그래서 건축물의 필지에 대해서는 분할 전 지번을 우선해서 부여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분할, 건축물 우선하여. 그런데 자, 이 번도 똑같은 게 나왔어요. 합병 나왔습니다. 합병 나왔고 자, 건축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합병 건축물 나올 때는 신청할 때 이런 나와요. 신청할 때. 근데 신청할 때, 오, 맞네요. 이렇게 합병 건축물 신청할 때. 이 단어 세 개 나오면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합병 전 필지에 주거나 사무실 등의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 건축물 위치한 지번을 합병 후 지번을 신청할 때는 그 지번을 합병 후 지번으로 부여해야 된다. 맞습니다. 다 읽긴 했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합병 건축물 신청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다 삼 번 지문 가겠습니다. 자, 분할의 경우에는 분할의 필지 중 일 필지의 지번은 분할 전 지번으로 하고 맞잖아요. 그럼 나머지가 포인트라 했죠. 이 분할에서 지번, 이 나머지 필지 어떻게 붙이느냐라고 할 때 부번, 부번 이렇게 한다 그랬거든요. 부번, 부번. 그럼 나왔나 보세요. 최, 자, 부번, 부번, 어우, 나왔네요. 맞습니다. 본번의 최종 부번, 다음 순번으로 부번 붙여라. 그래서 자, 부번, 부번 나오니까 이 지문은 옳은 지문이 되는 거예요. 다음 사 번. 자, 소관청은 지번 변경으로 결번이 생긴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유를 자, 지번대장에 적어서 영구히 보존하세요. 이거 틀렸네요. 지번대장이 아니라 이 자리가 결번대장입니다. 이 사 번 형태의 문제 지문이 네 번이나 출제가 됐는데 여기 지번 변경 있잖아요. 지번 변경. 이 자리를 축척 변경, 행정구역 개편, 도시개발사업. 이 도시개발사업 지역에서 지번 부여 방법을 준용하는 게 세 가지 있잖아요. 지축행. 그 방법이 전부 다 결번이 생겨요. 그러면 결번이 발생했으면 그걸 결번대장에 적어서 영구히 보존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사 번 틀렸고. 오 번 지번은 지적소관청이 지번 부여적별로 차례대로 붙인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번 부여적이라는 게 동, 리를 말하는 거니까 무슨 동 몇 번지, 무슨 리 몇 번지 이렇게 붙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가로넣기 문제인데요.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소관, 근데 이제 밑에서 지문을 좀 봐보니까, 오, 사업계획도 사업인가서 이런 거 나왔네요. 자, 소관청은 도시개발 사업 등이 준공되기 전에 사업 시행자가 지번부여 신청을 하면 지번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사업 시행자가 도시개발 사업 등 신고에 있어서 제출한 이에 사업계획도죠. 사업계획도. 사업계획도에 따라 부여해야 된다. 원래 도시개발 사업 측에서 지번을 붙일 때는 공사가 준공된 후에 붙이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준공되기 전이라도 사업 시행자가 신청을 하면, 자, 사업 시행자가 신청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부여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사업계획도, 이 사업계획도에 따라서 붙인다. 이렇게 알고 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업계획도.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목 문제네요. 이 번하고 삼 번은 지번 문제였고, 사 번 문제는 지목인데, 자, 틀린 거 하고 물었어요. 틀린 거. 여객 자동차 터미널, 자동차 운전학원 폐차장 등 자동차와 관련된 독립적 시설 갖춘 부지의 지목은 잡종지다. 맞는 거죠. 작년에 개정된 사항, 이 자동차와 관련된 시설물들, 이런 것들은 원칙적으로 잡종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 번 자동차 등 주차에 필요한 자, 독립적 시설 갖춘 부지와 그 다음에 주차 전용 건축물 및 접속된 부속시설물 부지, 이것들은 잡종지다 그랬는데 틀렸어요. 이게 자동차 관련 시설물들은 자, 일 번처럼, 일 번처럼 이게 잡종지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동차와 관련된 것 중에서 유일하게 잡종지가 아니고 이렇게 별도의 지목으로 분류되어 있는 것이 주차장이거든요. 그 주차장이 되려면 독립적 시설 갖춘 부지다 또는 주차 전용 건축물이다 이런 말이 나와야 돼요. 정답은 이 번이에요. 일 번은 옳은 지문입니다. 이 번이 틀렸고. 삼 번 육상에 인공으로 조성된 수산생물의 번식이나 양식을 위해 일정한 시설을 갖춘 부지와 접속된 부속시설 부지, 이것은 양어장이다. 이거 여러분 우리 시험에 나올 때 여기를 해상으로 바꿔서 냈잖아요. 그래서 바다는 지적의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요, 육상으로 나와야지 뭐 해상 이런 말 써져버리면 틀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삼 번, 삼 번은 옳은 지문입니다. 다음에 사 번. 자, 장사에 관한 법률에 따른 봉안시설 부지는 묘지입니다. 맞죠? 이 봉안시설이라는 게 여러분 과거 납골당이라고 말했는데 요즘에는 봉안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묘지로 분류되는 것이다. 참고로 여러분 공원묘지라고 말하지만 묘지공원이라는 말 우리 법에 있잖아요. 묘지공원 지목도 묘지다. 이렇게.
다음에 액화석유가스나 전기, 수소 등의 판매를 위해서 일정한 설비를 갖춘 시설물 부재 지목은 자, 주유소용지입니다. 맞는 거죠? 액화석유가스가 엘피지예요. 엘피지. 엘피지 충전소. 그 다음에 전기차, 수소차. 전기 충전하고 수소 충전하는데 이런데도 이제 작년에 개정돼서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주유소용지다. 그래서 주유소용지는 석유, 석유 제품 판매하는 것만이 아니라 액화석유가스나 전기, 수소 판매하는 것도 이게 주유소용지에 이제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까 삼 번이 틀렸나요? 이게 이 번이었죠. 이 번. 주차장. 요게 잘못돼 있다. 다음에 이제 오 번 역시 지목 문제인데 뭐 이건 좀 간단합니다. 보시면 자, 틀린 거 골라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국토계획법 등 관계법령에 따른 택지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 지목은 대다. 맞아요. 이게 아직까지 건물은 하나도 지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도 공사 끝났을 때 건물 지으려고 만들어진 땅이니까 이게 지목을 대로 해요. 사용 목적 추종의 원칙에 대한 이해다. 이렇게 했던 거죠. 밤, 호두나무, 귤나무 등 유실수 자생하는 토지. 자, 자생하는 토지는 과수원으로 하지 않는다. 전, 답, 과수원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재배잖아요. 이게 과수류 집단적 재배, 집단적으로 재배하는 토지가 과수원이기 때문에 이게 자생하는 토지는 과수원으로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삼 번 연구, 영구적 건축물 중에서 박물관, 극장, 미술관 이런 문화시설들 그리고 접속된 정원 이것들의 지목은 대이다. 맞습니다. 박물관, 극장, 미술관 지목을 대로 한다. 그랬죠. 다음에 사 번 용수 배수를 위해서 일정한 형태를 갖춘 인공적인 수로. 자, 수로 나왔네요. 수로 나오면 하천이 아니라 구거다 했죠. 구거. 수로 나오면 그냥 구거라고 찍으면 되라. 그래서 구, 구거와 관련된 문장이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처럼 인공적인 수로, 그 다음에 소규모 수로 부지 이런 거 나오는데 그거 나오면 구거라고 찍으면 된다 그랬죠. 다음 오 번에 자동차 정비공장 안에 설치된, 자, 공장 안에 설치됐다 그랬어요. 무슨 공장 안에. 공장 안에 설치된 것들은 무조건 싹 다 공장용지다. 이렇게 주유소용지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유소용지 하지 않고 공장용지로 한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틀린 거라고 고르라 했으니까 아까 정답이 사 번, 사 번이 정답이야. 다음 마지막 문제 육 번 가도록 할게요. 자, 틀린 거 골라보세요. 경계 이제 경계 문제인데 자, 틀린 거 골라보세요 라고 했는데 자, 일 번 도시개발 사업 등이 완료되어 실시하는 지적 확정 측량 경계는 자, 공사가 완료된 현황에 따라 결정합니다. 맞는 거죠? 이 문장을 틀리게 내고 싶다면 여기다 사업계획도라고 쓰는 거예요. 사업계획도. 사업계획도가 아니라 공사가 완료된 현황에 따라 결정한다. 이게 맞습니다. 이 번 토지 이용상 불합리한 지상경계 시정하기 위하여 토지 분할할 경우에는 지상건축물이 걸리게 결정할 수 있다. X죠.
원래 여러분 토지 분할할 때 이 지상건축물이 걸리, 걸리지 않게 분할해야 되잖아요. 걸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네 가지 도, 도, 공, 반, 즉 도시군 관리계획선에 따라 분할할 때, 도시개발 사업으로 분할할 때, 공공사업으로 분할할 때, 그 다음에 판결이 있을 때, 이 네 가지 사유로 분할할 때는 건축물이 걸리게 할 수 있지만 여기처럼 뭐 불합리한 지상경계 시정할 목적으로 토지 분할할 때는요, 원칙 적용해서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삼 번. 자, 분할에 따른 지상경계는 지금 말했던 거죠. 건축물을 걸리게 결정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확정 판결이 있을 때는 그렇지 않다. 즉 걸릴 수 있다. 그런 말이잖아요. 옳은 지문이고, 다음 사 번 지문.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경계 정정 경우에는 새로 측량해서 경계 결정합니다. 맞죠? 그런데 합병. 합병 경우에는 합병으로 필요 없게 된 부분을 말소하여 경계를 정하기 때문에 측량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합병할 때는 지적 측량을 하지 않는다. 만약 이 문장을 사 번을 답으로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합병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합병 및 경계 정정 경우는 새로 측량하여 이렇게 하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합병은 측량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 번은 맞는 말이죠. 안 한다 그랬으니까. 오 번. 자, 소관청은 토지 이동에 따라서 지상 경계를 새로 정할 때에는 자, 지상 경계점 등록부 작성 관리합니다. 맞는 거죠. 이 자리를, 이 자리를 경계점 좌표 등록부라고 쓰면 틀리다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가 지상 경계점 등록부라고 나오기 위해서 앞에 무슨 말이 있느냐, 이게 있죠. 지상경계. 지상경계를 새로 정했으니까 여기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처음 우리 제일 회 문제를 풀어봤어요. 일 회 문제, 등록의 기본 원칙과 그 다음에 지번, 그 다음에 지목 경계 관련된 정말 기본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좀 쉽게 해결했을 거라고 생각하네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그리고 여러분 일 회는 좀 많이 보고 다음에 또 좀 안 보고 그러던데 꾸준하게 쭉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